육십일 번이에요. 어느 중학교 일 학년 이 반하고 일 학년 전체 학생들의 영어 성적을 조사했는데 영어 성적이 팔, 구십인 학생이요. 이 반에서는 열한 명이고 전체에서는 오십사 명이라고 하네요. 아, 그럼 팔, 구십인 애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. 얘네들을 보니까 이 반에서는 얘네가 열한 명이 되는 거고 전체로 봤을 때는 오십사 명이 되는 거예요. 이거 보면서 전체 명수를 구할 수 있겠구나. 그러면 이 반에서 내가 십육 등을 했어. 그럼 전체에서는 몇 등 정도 됩니까? 라고 물어봤어요. 일단 전체 명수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이 반에서는요. 전체를 구할 때는 전체는 상대분의 도수잖아. 상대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 도수는 영 점 이이였고 도수는 열한 명이었어요. 위아래 백을 곱하니까 이십이 분의 천백이 돼요. 그러면 이십이로 약분하면 십일로 약분하면 이가 되고 십일로 약분하면 백이니까 아, 오십 명이 되겠네요. 이 반 왜 이렇게 많아? 이 반은 전체가 오십 명이었던 거예요. 일 학년 전체를 좀 보도록 할게요. 전체는, 전체는 상대분의 도수라고 했기 때문에 전체 명수를 구하고 싶다. 그러면 상대가 영 점 일팔 분의 오십사가 돼요. 위아래 백 배, 십팔 분의 오천사백. 그러면 딱 삼백 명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거든. 일 학년 전체는 삼백 명이구나. 이렇게 전체 명수를 한번 구해보았습니다. 십육 등이다. 그러면 잘하는 순으로 가야 되는 거죠. 밑에서부터 따져주셔야 돼요. 명수를 구해보니까 영 점 일은 다섯 명이에요. 어, 그러면 끝났다. 딱 십육 등이 나왔죠. 이 안에 들어야 십육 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점수는 팔십 점이 기준이 되겠죠. 팔십 점 이상이어야만 십육 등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전체에서는 몇 명이냐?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밑에 일곱 명을 구해보면은 두 개를 곱하시면 되겠죠? 여기에 명수를 구할 때는 도수는 전체 곱하기 상대. 아하, 스물한 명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나는 스물한 명이다. 따라서 팔십 점 이상만 맞게 되면은 전체에서 몇 등 안에 드는 겁니까? 오십사랑 이십일을 더해 주셔야 되겠죠? 칠십오 등 안에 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우리 반에서는 십육 등 하는데 전체로 따지면 아마 칠십오 등 정도 될 거예요. 그 이유는 팔십 점 이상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. 답은 칠십오 등입니다.